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시작한 거야? 어, 예. 오. 오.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예. 와. 누구 소개해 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예. 네. 역시 가족은 닮았습니다. 네. 네 분이 다 닮으셨네요. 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행복해 보이는 우리 가족입니다. 어, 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어, 이 용기 내주신 우리 가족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긴장 많이 하셨죠?
긴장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알겠. 그 긴장하지 마시고요. 자, 좀, 좀 풀어주세요. 제가, 제가 좀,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이럴 때는 엄마가 좀 풀어주시는 거예요. 네, 예, 아유, 어, 얼마나 아름다워 보입니까? 예, 누가, 누가 먼저 프로포즈 하셨어요? 결혼하실 때?
제가 했습니다.
아, 진짜로요? 와, 정말 나쁜 사람이네요. 그죠? 그렇게 하고 나서 또 프로포즈를 혹시 하시던가요?
또 제가 했습니다.
아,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아, 우리 애기는 몇 살이야?
이 학년이야.
어, 중학교 이 학년? 그러면,
아홉 살.
아, 초등학교 이 학년이야? 아, 그렇구나. 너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왜? 아, 그래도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아, 물어봐도 되잖아요. 내 마음이지, 왜? 아빠가, 저, 아, 알았어. 네가 아저씨 무서. 너는 중학교 일 학년이죠?
네.
어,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둘 다요.
아, 둘 다 좋아요. 그 중에서 아빠가 좀 더 뭐라고 해요? 엄마가 좀 더 뭐라고 해요?
뭐라 했어요?
아, 뭐라고 하는 사람 없어요? 아, 그렇구나. 네가 참 착한 아들이구나. 그지?
네.
아, 아빠가 봤을 때는 첫째 아들이 말을 참 잘 듣습니까?
네, 아주 순종을 잘합니다.
아, 순종을 잘한다. 이분 참 나쁜 사람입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도 순종을 했기 때문에 받아들인 거죠.
네.
아, 지금도 역시 잘해주고 계십니다.
아주 순종을 잘합니다.
아, 순종을 잘. 그러면 오늘 처음으로 우리 가족에게 어, 사랑한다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사랑합니다. 또 어, 경덕 예술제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이제 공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준비. 여러분들은 조용히 지켜보는 게 관객의 예의죠. 준비 시작. 아, 어머니가 감미로운 피아노와 함께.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과연 우리 아버님은 뭘 하시는 걸까요?
아, 고맙습니다. 야, 저 음악 가족이시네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그, 이거 친 거 잘 했어요? 박자 맞춰서? 네? 박자 맞춰서 아버님 잘 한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래서 가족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가정, 솔직히 좀 부럽기도 부럽습니다. 네, 아, 우리 집도 사실 저희 집사람이 성악가라 우리 애들은 다 피아노도 치고 이렇게 하는데 저도 저렇게 못하거든요. 저 혼자 저도 나중에 이것만 <laughs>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너무 보기 좋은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서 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어서는요.